마법 카드 융합 발동! 가슴이 두근두근 거리는데? 자, 신나게 즐겨보자고! 아직 끝나지 않았어. 네오스! 자, 어떤 덱인지 한번 구경해볼까? 듀얼! 내 차례다! 나와라! 엘리멘틀 히어로 에어맨! 지속마법 발동! 섀도우 미스트의 효과 발동! 패에서 몬스터를 특수 소환! 나와라! 엘리멘틀 히어로 네오스! 나와라! 네오스페이시언 아쿠아 돌핀! 아쿠아 돌핀의 몬스터 효과 발동! 에코로케이션! 몬스터를 링크 소환! 아직이다! 네오스 퓨전! 나타나라! 엘리멘틀 히어로 브레이브 네오스! 내 차례는 끝이야! 네가 할 차례야! 받아라! 꽤 하는걸? 너와 싸울 수 있다니 엄청 두근거려! 뭐지? 가슴이 두근거려! 덤벼라 2등! 아니, 이럴 수가. 말도 안 돼. 으아! 힘을 빌려줘! 유벨!
함께 싸우자.
포기하기엔 아직 이르다고! 위기도 즐겨야 하는 법이지.
덤벼라.
나와라! 유벨!
봐라.
유벨! 다스 압쇼이리히 리터!
겁먹었나?
내 차례야! Draw!
나와라. 팬텀 오브 유벨!
배틀! 카드를 덮어두겠다. 몬스터 효과 발동! 난 이 순간을 기다렸다. 차례를 마친다. 항상 의지하고 있다고! 이걸로 타오르지 않는다면 난 가짜 duelist라고! 유벨의 몬스터 효과 발동! 나와라! 유벨! 내 차례다! Draw! 공격한다! 브레이브 네오스의 효과 발동! 마법 발동! 나와라! 지금 나에게 필요한 카드는 간다! 네오스! 나와라! 엘리멘틀 히어로 에어맨! 마법 카드 융합 발동! 이게 내 안에 있는 또 하나의 영혼, 유벨의 궁극의 모습이다!
끝이야. 모든 걸 끝내도록 하지.
효과 발동! 아자! 즐거운 duel이었어! 이 duel을 받아들이겠어! Duel! 역시 쉽게 이길 수는 없는 건가? 오시리스 레드라고 깔보다 큰 코 다칠걸? 내 차례다! Draw! 마법 카드 발동! 히어로 얼라이브! 몬스터를 특수 소환! 섀도우 미스트의 효과 발동! 나와라! 유벨!
나의 효과 발동!
뭐지? 방심했어.
나와라, 팬텀 오브 유벨!
마법 카드 미러클 컨택트 발동! 배틀! 브레이브 네오스의 효과 발동! 히어로의 힘을 보여주겠어! 어디 즐겨볼까? 간다! 네오스! 마법 카드 융합 발동! 나타나라! 엘리멘틀 히어로 프레임 윙맨 프레임 슛! 가슴이 두근두근 거리는데? 자, 신나게 즐겨보자고! 가자! 내 히어로들이여! 자, 부탁한다! <laughs> 드로우! 몬스터를 링크 소환!
거슬리는군.
나와라! 유벨!
나와라, 팬텀 오브 유벨!
마법 카드 발동! 미라클 퓨전! 나와라! 빛나는 히어로여! 궁극의 빛을 발하라! 네오스 퓨전! 나타나라! 엘리멘틀 히어로 브레이브 네오스! 차례를 마치겠다!
이런!
꽤 하는걸? 나도 가만히 있을 순 없겠어! 리버스 카드 오픈! 어떤 듀얼이 됐건 온 힘을 다할 뿐이다! 자, 나와라! 엘리멘틀 히어로 샤이닝 네오스 윙맨! 엘리멘틀 히어로는 최강이라니까! 샤이닝 샷! 정말 끝내주는데? 고마워, 파트너! 내 차례다! 드로우! 공격한다! 아니, 역시 이 사람은 엄청난 duelist야!
비명은 신호가 돼서 몬스터들이 눈을 뜰 겁니다! 이럴 수가! 대단한 걸. 아직 끝나지 않았어. 가자! 내 히어로들이여! 가자, 네오스! 그리고 유벨! 차례를 마친다! 방심하면 한순간에 당할 거야. 어떤 몬스터가 나오든 난 내 식대로 싸울 거야. 나는 절대로 지지 않아! 내가 아끼는 카드를 보여주지! 얼티미트 노바! 우리 차례야! 드로우! 네오스페이스에 새로운 영웅이 탄생하는 거라고! 부탁한다, 네오스! 히어로들과의 유대를 걸고 반드시 쓰러뜨리고 말겠어! 믿고 있다고! 드로우! 배틀! 여전히 엄청난 콤보를 사용하는구나! 아직이다! 마법 발동! 나와라, 네오스페이션 블랙팬서! 마법 카드 융합 발동! 아니, 강하다. 전술을 다 읽었다고 생각해도 그렇지가 않아. 전력을 다하겠다! 모든 걸 걸고 싸우자! 승패는 그 다음이야! 누가 이기든 원망하기 없기다. 그렇게 쉽게? 아직 멀었어. 바로 지금.
보여주겠어.
너도 알고 있을 거다. 아, 히어로는 반드시 이긴다. 이번 차례에 날 쓰러뜨리지 못한 건 후회하게 될 거다. 내 차례다. 드로우!
나와라, 팬텀 오브 유벨!
히어로에겐 히어로에 어울리는 결투 장소가 있어! 나한텐 좀 신비한 힘이 있거든. 나한테 그런 잔재주는 안 통해. 이때를 기다렸다! 보여주마. 우리들의 유대의 상징, 궁극의 힘! 모든 에너지를 저 녀석에게 되돌려줘! 역시 듀얼은 최고야!